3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밑면의 가로의 길이와 세로 길이가 각각 뭐 이렇게 됐네. 높이가 뭐 이렇게 됐고 직육면체가 있다. 한 모서리의 길이가 n인 정육면체로 쪼갤 때, 조각 낼 때 한 모서리의 길이가 n인 정육면체 최대 개수를 구하라. 조각이 남을 수도 있겠네요. 맞습니까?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러면 오케이, 끝났어. 자, 잘 봐. 잘 봐. 얘는 인수분해하면 n 플러스 3, n 곱하기 n 플러스 3 맞습니까? 괜찮니? 예. 자, 얘도 n으로 나눠봐. 최대한 나눠봐요. 그럼 어떻게 돼? N으로 묶어보면 돼. 그러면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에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괜찮아? 예. 자, 그 다음에 얘도 인수분해 해버려요. N, n 플러스 1, n 플러스 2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. 괜찮겠어? 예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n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오케이? n인 게 하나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플러스 1 남는 거고. 괜찮아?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, 현준아? 자, 근데 3 이상의 자연수라고 알려줬다. 그래서 잘 봐. 이 2가 남았다는 얘기는 n이 하나 더 못 들어간다는 얘기야. 그럼 n이 몇 개 들어가요? 여기에는 요만큼의 개수만큼 들어갑니다. 예, 여기는 n이. 그러면 여기는 n이 몇 개 들어가? n 플러스 3개 들어가는 거야. 여기는 n이 1개 들어가는 거야. 이해됐어? 그럼 총 들어가는 이 직육면체 n 곱하기 n 곱하기 n짜리 정육면체가 총 몇 개 들어가냐? N 플러스 1, n 플러스 2개 곱하기 n 플러스 3개 곱하기 1개 이렇게 들어가요. 이게 총 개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정답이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 이렇게. 이해됐어요? 음.